안녕하세요. 학교체육진흥회와 함께하는 저학년 체육 레시피 사십 가지 활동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초등학교 선생님 성기백입니다. 오늘은 어떤 과일을 좋아해요? 라는 활동을 소개할게요. 이 활동은 학생들이 좋아하는 과일을 사람마다 지정하고 과일 이름이 불린 사람들이 자리를 옮기는 놀이예요. 교실에서 해도 좋지만 체육관에서 원마커를 놓고 해도 재밌습니다. 이동 기술로 걷기와 달리기를 사용하여 학생들의 신체 발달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준비물은 교실에서 한다면 의자, 체육관에서 한다면 원마커가 필요해요. 이번 영상에서는 체육관에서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경기장은 원마커를 이용하여 동그랗게 원을 만들면 돼요. 다음은 활동 방법에 대해 설명할게요. 우선 선생님이 나눠준 원마커를 자기 자리에 놓고 그 위에 서요. 다음으로 술래를 중심으로 오른쪽 학생부터 밤, 대추, 사과로 한 명에 하나씩 과일 이름을 정해요. 그 다음 술래가 원 모양의 중심에 서서 어떤 과일을 좋아해요? 라고 한 친구에게 물어봐요. 대답하는 친구는 밤, 대추, 사과 중에서 하나의 과일 이름을 말하면 됩니다. 이때 자기 과일 이름이 불린 친구들은 모두 일어나 자리를 옮겨요. 이때 바로 양 옆으로 옮기면 안 돼요. 그리고 술래도 빈자리에 들어가야 해요. 그때 자리를 차지하지 못한 학생은 새 술래가 됩니다. 이렇게 게임이 계속 진행돼요. 다음은 활동할 때 조심할 점에 대해 이야기할게요. 첫 번째, 친구가 이야기한 과일 이름을 집중해서 듣고 움직여요. 두 번째, 이동할 때 다른 친구와 부딪히지 않도록 조심해요. 다음은 활동을 조금 다르게 바꿔서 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볼게요. 부르는 과일 이름을 두 가지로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밤, 대추라고 부르면 밤, 대추에 해당하는 사람이 모두 움직여야 합니다. 두 번째로 과일 이름에서 벗어나 꽃, 동물과 같은 단어로 바꿀 수 있어요. 네, 지금까지 어떤 과일을 좋아해요? 라는 놀이에 대해 소개해 드렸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